자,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에이오에스인지 아니면은 일단 해보자. 뭐 여기 보면은 인벤토리도 있고 요거 상자깡 해가지고 뭐 엔에프티 획득하는 것 같아. 뭐 장비창도 있고 일단 엄청 게임 같아. 우리가 여태까지 click to earn, 어? Play to earn을 표방한 click to earn들한테 놀아놨었는데 요 정도는 정말 게임 같아가지고 매우 내 눈과 귀를 사로잡는다. 뭐 인게임은 어떻게 또 들어갔더니 폴리곤 덩어리라 가지고 막 지점토들 싸우고 막 이러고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합격. 어 잠깐? 왜, 왜 공격을 안 해요? 야 잠깐만, 렉이 걸린다고? 나 삼공팔공인데? 뭐가 문제일까? 일단 내 컴퓨터, 어우 야 뭐야, 뭘 맞은 거야? 아니 이거 너무, 야 컨트롤 좀. 그리고 얘네를 클릭한 다음에 일, 이, 삼, 사를 눌러가지고 공격을 하든지 스킬을 쓰는지 하는 것 같은데 손이 굉장히 생각보다 바쁘다 이거. 내가 누구한테 죽은 거야? 얘네들이 한 명 한 명 다 상대방이야? 핑이 너무 튀어. 이거 내가 뭐 할 수가 없어. 오케이, 하나 잡았고. 이게 적이구나. 컴퓨터인 줄 알았더니 컴퓨터가 아니고 지금 상대방이 오 대 오야 이거 지금? 이게 단축키가 말도 안 되게 어렵다 이거. 어? 이거 단축키 일, 이, 삼, 사로 절대 못 써. 더블유에이에스디가 공격키인데 어? 야 우리 편이면은 날 좀 도와줘야지. 어딜 저길 가고 있어. 옆에서 지금 뚜 무조건 디스코드 있어야 돼. 우리 세탄 아레나 해봤잖아, 그치? 디스코드 같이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임이다 이거. 어? 이거 들이받고 막 혼자서 막 그런 거 절대 못해. 이거 이게 뭐야 이런다니까. 이런 거 막 잘라주고, 어? 이렇게 그래 바인딩 같은 거 이러고서 그냥 뚝갑 해야 돼 이거. 어? 쫓아가면서 그래 그래 들어왔으면 목숨을 내놓고 가거라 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봐 이 새끼 이거 뭐 저 잠 쳐자고 있고 이거는, 어? 뭐한 놈이야 이거.
뭐한 놈이야 이거?
이건 또 뭐야? 아 이거 적인가? 여기를 지키고 있으면 이기는 거야? 이겼는데 이겼는데 왜 이긴지 모르겠어.
이겼는데 왜 이긴지 모르겠어. 어떻게 이긴 거지?
어떻게 이긴 거지? 여기서 놀고 있던 그 새끼 왜 놀고 있냐, 뭐하는 새끼냐 이랬는데 사실은 걔 때문에 이긴 거지 지금. 이봐 이 새끼 이거 뭐 저 잠 쳐자고 있고 이거는, 어? 뭐한 놈이야 이거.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한 판 이겼습니다. 어, 한 판 이겼는데 원거리 공격 아니고서는 방금 전에 한 판 해보니까 이거 다 그냥 들이박다가 죽어버리던데? 아 벌써 가가지고 여기 지금 점령하고 있네? 아 이거 점령전 맞구나. 게임 자체는 익숙해지고 하면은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점령전이라 가지고 여기 아주 지랄 났네 그냥. 어? 어? 야 이거 알바끼 쩌는데? 그냥 이러고 있으면 끝나네? 어, 그리고 우리 편들이 다 잘한다. 야 이거 그냥 바스티온 진짜 개꿀인데 그냥? 야 탑승해가지고 그냥 뭐 아무것도 없어. 끝이야 그냥. 어? 피 채우고 여기서 멀리서 오면은 그냥 스킬 쏴주고.
안녕하세요.
오케이 손님 온다. 어서오세요 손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잠깐 잠깐 잠깐, 이 새끼 이 새끼 들어온다 이 새끼.
거미턴이네? 아, 기사가 마냥 쓰레기는 아니구나. 그래, 마냥 이렇게 쓰레기면 밸런스 안 맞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뭘 맞은 거야 이거. 일단 돌격하자. 우리 팀 점수만 지금 벌써 오천육백 점이니까 빨리 가자. 일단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처보다는 지금 얘가 훨씬 좋습니다. 총제비가. 그래픽이 폴리곤 한 개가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여기도 스테이크. 뭐야, 진짜 말이었어? 진짜 스테이크였네. 그러니까 여기서 transform 해가지고, 자, 오케이. 어서옵쇼 어서옵쇼 어서옵쇼. 오케이, 잡았고. 얼마예요 바스티온? 지금은 다 공짜야. 모든 캐릭터 전부 다 지금 공짜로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엔에프티가 어떤 식으로 얼마에 나올 수 있을지 나올지 아니면은 어떻게 풀릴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지금은 일단 공짜야. 아, 오케이. 이렇게 저쪽으로 못 오게 해주면은 손쉽게 승리를 할 수 있다. 오케이, 잡았습니다. 도망가고. 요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내가 요것도 이제 필요한 말을 해줬는데, 요것도 내가 오늘 방송 끝나고든 아니면 다음 기회든 언젠가 꼭 하고 싶은 말이었거든. 나는 이제 정말 많은 피투이 게임을 하고 있어. 깔려 있어도 하루에 한번 들어갈까 말까 하는 게 있고, 저기 게임을 아, 아, 씨, 물약 안 먹었다. 아, 재미의 영역은 아니잖아요 라는 저 말을 보고서 내가 그 말을 꺼내는 건데, 재미의 영역이 있어. 있는 게임들이 지금 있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 재미의 영역이 있으면 좋다가 아니고 반드시 있어야 돼. 그 재미의 영역이 없으면은 피투이고 나발이고 지속할 수가 없어요. 게임 어플 자체를 키기가 싫어. 손이 안 가. 근데 일단 켜야 돈을 벌든지 말든지 할 텐데 손이 안 가는데 그걸 무슨 방법으로 돈을 버누? 지금 이제 우리가 click to earn에 절여져가지고 너무 좀 재미없는 거를 진짜 그냥 돈 때문에 했잖아 여태까지, 그치? 이제 이렇게 점점 재미의 요소가 가미되는 게임들이 하나둘씩 나오면 그렇게 오래 붙들고 있을 수 있는 게임들, 하다 보면은 돈이 되는 게임들, 돈을 벌기 위해서 게임을 하는 게 아니고 재밌어가지고 게임을 했더니 요 게임으로 돈이 되네? 요런 게임들 있잖아. 그런 것들이 조금씩 나와주면은 앞으로도 요 피투이가 좀 더 발전이 비약적으로 상승하지 않을까 합니다만은 아직까지는 그냥 click to earn 대세고, 내가 지금 피투이를 내가 작년 팔월부터 해가지고 들어왔잖아, 그치? 피투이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점점 이 재미의 영역이 부각돼가고 있고 부각되어야만 하고, 이게 없으면 피투이 쪽은 결국 영영 살아나지 못할 것이고, 내가 예전에 항상 말했던 거, 게임의 제일 원칙은 뭐다? 재미다. 재미 없으면은 결국은 도태되고 죽을 거고, 재미 있으면은 살아날 거다. 하지만 아직까지 살아날 만한 게임은 나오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슬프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겼다! 좋아. 자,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이고, 한 명 한 명씩 디스코드로 게임을 할 때는 한 명 가가지고 문 앞에 서서 계속 진득하니 점령하고 분담해가지고 각자의 위치에서 할 거 하면은 게임을 즐기면서 돈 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입장료 아까 전에 백 골드라 그랬잖아. 저도 코인을 삼십오 개 얻고 이기면은 백 개 얻고 그래요. 에이오에스 게임 류라고 하는데 지금 오픈된 맵은 점령전밖에 없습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은 이렇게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